혹시 신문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시나요? 밤에 운전하다가 불빛이 퍼져서 순간 앞이 안 보이신 적 있으십니까? 많은 분들이 그냥 노안이라 생각하시지만 이건 실명으로 가는 빨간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노인 실명 원인 1, 2위가 바로 백내장과 녹내장입니다. 한 번 잃은 시력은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. 실제로 저희 환자분들 대부분은 안경 도수가 안 맞는 줄 알았다 하시다가 검사해보면 이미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1. 시야가 흐려지거나 불빛이 번져 보이면 미루지 말고 즉시 검진. 2. 60대 이상은 1년에 한 번 안과 정기검진은 필수. 3. 선글라스로 자외선 차단, 혈압혈당 관리로 진행 늦추기. 백내장과 녹내장의 더 위험한 신호, 그리고 실명을 막는 생활 습관 5가지는 아래 전체 영상에서 꼭 확인해 보세요. 여러분, 시력은 한번 잃으면 되찾을 수 없습니다. 오늘의 작은 습관이 평생의 눈을 지킵니다. 이 영상을 소중한 사람에게 공유해 주세요. 구독과 공유가 누군가의 시력을 살릴 수 있습니다. 100세 시대 건강한 노후, 시니어 건강주치의 장수닥터와 함께 준비하세요.